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이제 삼성 라이온즈와 연습 경기가 있었습니다. 국내 팀과는 첫 연습 경기이기 때문에 더 이제 관심이 가는 경기였고, 류현진 선수가 두 번째 불펜 피칭을 했습니다. 69 정도를 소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정도에 우리 팀 선수들, 타자들 상대로 해서 이제 실전 투구 또 연습한다고 하니까 그 영상이 정말 기대가 되네요. 우리 팀 타자들과 류현진 선수의 맞대결 말이죠. 자, 한 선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경기, 시범 경기는 이 포맷으로 갈게요. 승패는 중요치 않기 때문에 일단은 경기 결과 말씀드리면 5대5로 무승부였고요. 한 선수씩 투수부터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선발 투수가 페냐였습니다. 페냐가 근데 오늘 제구가 안 좋았어요. 페냐 선수를 정규 시즌 이제 계속 봐야 되니까 아마도 오늘같이 제구가 조금 흔들리는 경기는 심심치 않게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는 점. 물론 이제 그런 위기들을 막을 능력이 있는 페냐고 결정구를 가지고 있는 선수지만 오늘같이 이제 하이 코스의 패스트볼이 제구가 되지 않으면 아무래도 힘들 수밖에 없죠. 페냐 같은 경우에는 하이 패스트볼로 카운트를 잡고 혹은 파울을 유도하고 그 다음에 결정구로 이제 낮은 쪽에 체인지업을 많이 구사를 하는 선수인데 오늘같이 제구가 잘 되지 않으면 아무래도 힘들 수밖에 없다. 오늘 같은 경기의 빈도를 줄이는 게 관건이겠죠. 제구가 안 되다 보면 페냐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결국 장타 허용 확률도 높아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류현진 선수의 뒤를 받쳐줘야 할 외국인 투수 두 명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디 이제 두 선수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산체스 이야기도 하겠지만 말이죠. 자, 두 번째 투수는 오늘 장민재였습니다. 오늘 장민재 선수를 기용한 모습을 봐서는 역시 위기의 상황, 좀 롱맨으로 쓸 것이다. 오늘도 1.1이닝을 소화를 했고 페냐 선수가 위기 상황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등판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장민재의 롤은 이런 상황, 이닝이 다 끝나지 않은 상황, 위기의 상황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투수로 롱맨 역할 2이닝 이상을 투구해 줄 수 있는 선수로, 중간 계투로 이 선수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잘했죠? 공격적으로 던지는 투구 내용이 인상적이었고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4회 말에 자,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김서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김서현 선수의 오늘 그냥 1이닝 1실점 뭐 볼넷도 있었고 안타 많이 맞았고 이랬지만 그 결과에 비해서는 과정은 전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구가 초반에 굉장히 잘 됐고 빗맞은 안타들이 막 나왔습니다. 땅볼 안타, 그리고 방망이 부러졌는데 뭐 1, 2간 또 빠지는 안타 나왔고 그 다음 타자에게 또 안타를 맞으면서 실점을 했고 그 이후에 또 볼넷 나오고 했지만 어쨌건 김서현은 제 생각에는 29, 25구 이상이 넘어가면 본인 스스로의 어떤 제구력을 잘 잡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릴리즈 포인트가 조금 무너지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서 정규 시즌에 돌입을 하면 뭐 오늘같이 불운한 모습으로 실점을 하고 이러면 조금 빨리 이제 바꿔주는 것도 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다섯 타자 상대로는 나쁘지 않은 제구력을 보여줬어요. 투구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늘어나게 되면서 결국 힘이 조금 빠지는 모습이었는데 김서현 선수의 오늘 등판은 뭐 나쁘진 않았다. 그렇게 이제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등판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장시환 선수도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어려운 투구긴 했지만 어쨌건 뭐 무실점으로 막았고요. 6회에 이제 뜨거운 감자인 산체스 선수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비해선 제구가 굉장히 안정된 모습이었고요. 첫 타자에게 안타를 맞긴 했지만 변화구가 굉장히 잘 들어간 공이었어요. 타자가 잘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2이닝 소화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뭐 천천히 몸을 올려가는 모습이 아무래도 페냐 류현진은 개막전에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산체스 문동주는 그 다음 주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올려가는 모습입니다. 7회 말은 한승혁이었습니다. 첫 타자에게 스트레이트 볼벳을 허용하면서 굉장히 조금 스팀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 이후 후속 타자 잘 처리했고요. 한승혁 선수도 결국 우리 팀이기 때문에 잘하면 좋은 선수예요. 많은 분들이 뭐 한승혁 선수 못한다 못한다 이야기를 하시지만 뭐 저도 지난 시즌 정규 시즌에 화가 많이 났었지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8회 한승주 선수는 한 점을 실점을 했고요. 9회 주현상 선수는 굉장히 깔끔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역시나 주현상 선수가 호주전에도 그렇고 물론 위기를 맞은 상황도 있었지만 지금 이제 불펜 투수 중에는 가장 조금 믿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투수들은 뭐 이런 활약들을 펼쳐줬고요. 야수 쪽에선 어떤 활약이 있었는지 오늘은 이제 거포군단이었죠. 한화이글스는 노시환의 투런포 1회부터 터졌습니다. 노시환의 홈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앞으로도 많이 볼 거고 지난 시즌에도 많이 봐왔고 그렇게 놀랍지는 않죠. 근데 비거리는 정말 대박이다. 이 선수의 배트스피드 그리고 정말 이 타구 스피드, 타구 비거리 이건 뭐 리그에서도 이제는 최정상에 올라와 있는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오늘 가장 기분 좋았던 순간은 안치홍의 홈런이었습니다. 안치홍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본인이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오프 시즌이었는데 막 이후에 김강민 선수 오고 뭐 이재원 선수 영입하고 뭐 류현진 선수까지 오면서 뭔가 그냥 팀에 오랫동안 있었던 선수 같아요. 워낙 또 말도 없잖아요. 인터뷰도 그렇게 많이 하는 선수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묵묵히 있었고 지난 연습 경기에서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잖아요. 어제 경기에서. 근데 오늘도 첫 타석에 사실 뭐 낫아웃 출루긴 했지만 결국 기록은 삼진이었고 그런데 본인이 노리는 공이 초구에 딱 오자 이제 벼락 같은 스윙을 날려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이 안치홍의 매력에 대해서 생각하는 오프 시즌이에요. 왜냐하면 말도 없고 뭐 내성적이고 선수들이랑 그렇게 막 웃는 사진 찾기도 되게 힘들어요. 근데 진짜 오늘 그 높은 코스의 바깥쪽에 노리는 코스 공 오니까 진짜 그 밀어서 그냥 넘기는 모습을 보고, 아, 이번 시즌 안치홍 선수를 보는 맛이 있겠다. 정말 매력적인 선수가 한화이글스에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안치홍 선수가 이제 우리 팀에 입단해서 공식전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첫 홈런을 친 건데 많이 쳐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최인호 선수가 또 이제 첫 출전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삼진도 있긴 했지만 저는 마지막 타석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선수가 배트 스피드가 워낙 좋아서 볼카운트가 투 스트라이크로 몰린 상황에서도 본인의 타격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비슷한 부분이 페라자에게도 느껴졌고요. 페라자가 삼진을 당한 타석에서도 본인이 딱 변화구 오면 그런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 박상원 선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박상원 선수 확실히 이 팝 타임이라 그러죠. 뭐 왔을 때 빼서 던지는 그 속도가 진짜 빠르긴 해요. 어깨도 진짜 좋고요. 아, 타격만 좀 어떻게 되면 박상원 선수는 진짜 백업 포수로서 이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박상원 선수의 도루 저지 능력을 보고 아, 역시 이 선수가 1군에 살아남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 미워할 수만은 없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상원 선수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주석 선수가 미쳤어요. 진짜 타격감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물론 정은원 선수도 잘 치고 있지만 오늘 또 담장을 넘겨버렸습니다. 확실히 어쩔 수 없죠. 이도윤 선수와 하주석 선수는 피지컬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장타의 기대치, 이도윤 선수도 타석에서 오늘 잘 맞은 타구가 있었지만 중견수 정면으로 잡힐 수밖에 없는 게 이도윤 선수가 이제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의 차이고요. 하주석 선수가 아웃된 타구도 우익수 정면으로 날아가는 타구는 굉장히 잘 맞은 타구였다. 근데 이제 물론 정규 시즌 들어가고 하주석 선수에게 변화구 위주로 투수들이 승부를 할 텐데 거기에 적응할 수 있느냐 또 다른 문제고, 어쨌건 하주석 선수의 스윙 자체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화이글스의 고민은 오히려 불펜 뭐 마무리 이런 쪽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중견수가 좀 고민인 것 같아요. 중견수 유력 후보였던 이진영 선수가 아직은 지금 타석에서 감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수비에서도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라고 하면 그렇지 못하다라고 보면, 정말로 시즌이 시작하고 김강민 선수가 주전 중견수가 되는 경기도 많을 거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걱정이 좀 있고, 정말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가면 문현빈 선수가 또 작년처럼 중견수로 나오는 경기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우려 섞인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중견수 수비가 가능한 선수가 지금 사실 페라자도 오늘 조금 많이 불안한 모습이었죠. 정은원, 최인호가 중견수 수비하기에는 검증이 되지 않은 선수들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진영 선수가 지금 어서 좀 몸이 좀 올라와 줘서 보여주는 부분이 있어야 될 텐데 지금 외야의 경쟁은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경기는 뭐 상대팀 이야기를 해보자면 삼성이 지난 시즌 힘들었던 불펜 투수들이 임창민, 김재윤이 오늘 올라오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삼성도 만만치 않다. 젊은 타자들, 발빠른 타자들이 또 즐비한 팀이기 때문에 말이죠. 삼성 라이온즈를 만나면 상당히 어려운 경기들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 팀 잘하는 선수들도 있고 성장세를 보여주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또 기대를 해봐야겠네요. 자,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그 말씀드리기 전에 다음 연습 경기는 수요일이에요. KT 위즈와의 경기고요. 이글스 TV에서 생중계 해준다고 합니다. 그 경기도 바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